99일인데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선물 준다. 오케이, 이렇게 변신하는 걸로. 빨리 숨어, 빨리 숨어. 죽여버리기 전에.
너무 느린데요?
<laughs> 느려 느려 느려.
<laughs> 다 준비됐나요?
오케이, 됐어.
예!
찾는다. 어? 아니 잠시만, 뭐야? 이거 누구세요?
아니, 뭐 있어?
다리 형이야 설마? <laughs> 죽어!
<laughs>
다음은 어디 있니? 여기 숨었나? 아니구요.
백날 찾아봐. 절대 못 찾아.
선생님, 이거 누구세요?
<laughs>
죽어! 남은 건 2명. 옥규랑 해유 남았거든?
아, 근데 나는 진짜 쉬운 곳이 있어, 형. 난 당당해.
어, 밝아진다. 어? 에이!
<laughs> 올라와 보던가, 올라와 보던가.
아니 선생님, 아니 못 올라가요. 내려와 주세요.
못 올라간다고요? 어, 떨어졌다. 떨어졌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 안 돼! 안 돼!
그러면 우승자는 해요.
여기서 나갈 수가 없다.
야, 근데 어디 있어? 나 진짜 궁금하긴 한데.
안녕?
와! <laughs>
나 여기 갇혔어. 나갈 수가 없어.
우승 축하하고 특별한 선물은 좋아요 한 개당 로벅스 한 개야.
너무 짜요.